예, 어때? 웃긴 얘기 해줄까? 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이제 여기 이사 와가지고 이제 뭐 공원이라든지 근처 이제 저희 집 뒤에가 이제 등산로거든요. 등산로. 그 등산객들이 엄청 많아. 그래가지고 그 강아지 데리고 이제 뭐 등산도 한 번씩 하고 또는 여기 공원 한 바퀴 돌고 이러는데, 나는 애들이 좀 이렇게 하네스, 그러니까 목줄 그런 게 조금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기 근처에 이제 애견 운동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애들을 목줄을 없이 이제 풀어놓고 같이 운동하고 애들 뛰어놀게끔 해주거든요. 한 달 정액권을 끊어가지고. 그래서 <laughs> 얼마 전에 데리고 갔어. 그래서 유서방이랑 나랑 이러고 있는데 어떤 남성분이 오시더라고. 그래서 남성분이 빼로를 너무 이뻐해 주는 거야. 그래서 막 아이고 애가 너무 잘생겼네요. 애가 너무 이뻐요. 그래서 내가 곰순이 보더니 아이고 곰순이는 어쩜 이렇게 귀여워요. 막 이래. 그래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내가 계속 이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비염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막 이러니까 나한테 아이고 비염 있으신가 봐요. 아우 자기도 비염 때문에 죽겠대. 비염 수술을 했는데도 비염이 나아지지가 않는다면서 그런 이제 소소한 얘기하고 그냥 서로 신경 잘 안 쓰고 있었어. 그래서 이제 커피 마시면서 난 애들 뛰어노는 거 보고 있고 그분도 이제 옆 테이블이었거든. 그 옆 테이블에서 애들 뛰어노는 거 보고 계시더라고. 나는 애들 언제까지 다 놀고 있을까 그냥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도 이제 나처럼 말하다가 막 이러시더라고. 비염이 있으셔가지고. 그래서 아 비염 힘들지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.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가 애견 운동장이다 보니까 잔디도 있고 뭐 잡초도 어느 정도 나 있고 막 이러거든요. 그러고 있는데 이제 빼려고 막 뛰어가지고 지도 이제 지치니까 내 앞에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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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앉아있어. 그래가지고 힘들어 이러고 있었는데 그 뒤에 이제 그 민들레 알죠? 민들레. 그 동그래가지고 후 불면은 민들레 가루 확 날리는 그 민들레가 이만큼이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우 저 조심해야겠다 이러고 있었어. 근데 갑자기 빼로가 거기 앉아가지고 자기가 좋으니까 꼬리를 막 흔드니까 갑자기 민들레가 확 흔들리면서 민들레 가루가 확 퍼지는 거야, 그 애견 운동장에. 그래가지고 그분이랑 나랑 둘이서 막 이러고 코 간지러워가지고 이러고 있고 빼로는 그것도 모르고 꼬리 계속 흔들고 막 민들레는 다 털리고 앉아있고 막 그 아저씨랑 나랑 막 <laughs> 이러고 있고 막 얘 말도 막 누가 보면 폐병 있는 줄 알았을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어 죄송해요 <laughs> 그랬더니 그분도 괜찮아 <laughs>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그거 다 날라다니고 아 이제 좀 괜찮나 보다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. 그리고 있다가 알지? 이제 애기들 물 주는 데가 있어. 물 주는 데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애들 이렇게 물 주고 있는데 이제 그 집 애들도 막 오는 거야, 물 먹으려고. 근데 이제 그런 데는 서로 견주분들이 조심해 주거든. 왜냐면은 혹시나 또 사고가 일어날까 봐서 주인들이 어디 가면 막 따라다니고 이래. 그래서 나 물을 주는데 이제 그 집 애들이 막 뛰어오니까 그 이제 견주분이 놀래가지고 어 달려들면 안 돼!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는데 또 꼬리를 막 흔든 거야, 그 빼로가. 근데 거기 옆에 또 민들레가 있는 거야. 또 민들레 확 퍼지고 막 민들레 씨 나고 막 둘이서 막 이러고 난 또 아유 죄송해요 막 이러고 그분은 그분대로 아니에요 이러고 얘 둘이서 말도 막 그 민들레 때문에 얘 그 애견 운동장에서 둘이서 막 기침을 얼마나 했는지. 얘 유서방이 이제 담배 피고 온 거야. 유서방이 왜 그런데? 그래가지고 아니 저분도 비염 있는데 빼로가 꼬리를 흔들었는데 민들레를 다 털어놨어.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. 얘. 그때 이후로 그냥 지나가면서 인사하는 사이 됐잖니. 다음날도 갔는데 계시더라고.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인사하는 사이가 됐어. <laughs> 비염 동기로서. 몰라, 요즘에 민들레가 또 그렇게 많대. 거기만 그런지 몰라도 민들레가 철이야 뭐야. 빼라고 꼬리를 막 흔드니까 민들레가 다 털려가지고 세상에 막 기침을 하고 난리가 났다니까. 말해 뭐해. 빼로가 지가 등치가 있으니까 쟤는 소형견이 하는 짓을 하면은 쟤는 하여튼 4단이 나. 지가 이제 좋다고 꼬리 막 흔들었는데 전신겨울 빡 깨졌잖아 <laughs> 옛날에. 그래서 내가 방송하다 깜짝 놀랐다니까. 나는 그냥 귀여우니까 빼로야 이랬어. 그랬더니 지가 막 저기가 꼬리를 막 흔들다가 전신겨울이 진짜 지직직 <laughs> 금이가 있더라고. 내가 <gasps> 너무 무서운 거야. 어머 저거 내 코에 맞았으면 어머 세상에 재수술 각이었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니까. 무서워. 대형견들 힘이 좋아가지고 빼로가 그냥 툭 밀어도 나는 이게 휙 날아가요. 동물병원에서 이제 막 그 얘기를 했어. 뭐 빼로가 힘이 좋다 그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. 그랬더니 대형견은 힘이 좋죠 막 이러더라고 간호사분이. 그래도 뭐 엄마가 뭐 잘 케어해 주시나 봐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거 꼬리 봐봐요. 꼬리가 이렇게 튼튼해요. 꼬리가 이만하잖아 대형견들에서. 꼬리 봐봐요. 엄청 튼튼해요. 이게 다 뼈인가 봐 이러니까 거울도 깨지지. 그때 그거 뼈 아니고요 그냥 살이에요. 살쪄서 그래요. 꼬리가 이만해가지고 나는 그게 튼튼한 건 줄 알았더니 살이라면서. 원래 그 강아지들이 살찔 때 그쪽으로 먼저 살이 찐대요. 맞아. 근데 산책은 20분 하면은 <laughs> 이지랄하고 있어. 가끔 가다가 힘쓸 때 너무 힘들어. 힘쓸 때 나는. 그러니까 쟤는 별거 아니야. 왜 그런 거 있지. 침대에 앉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이렇게 하고 있어. 빼로가 갑자기 점프해서 침대가 확 올라와. 그러면 침대가 웅 꺼져 이렇게. 진짜로. 그 정도야. 힘이 엄청 좋아 기본적으로. 그럼 저 꼬리에 얼굴 맞아봐. 진짜 아파. 말도 못하겠어. 뭔가 어린애한테 맞았는데 화는 낼 수 없고 막 약간 그런 거 있지. 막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 척하면 자존심 상하고 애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소파도 똑같아요. 소파는 뒤로 이렇게 돼. <clears throat> 그럼 이게 지가 기본적으로 등치가 있으니까 힘들어.